안녕하세요. 오렌지 타로입니다. 오늘은 전남친 타로. <laughs> 전 여친 궁금하신 분들 제가 조만간에 다시 이 뒤편으로 남, 남자 이제 내담자 분들은 제가 따로 준비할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 주시고, 전남친 타로예요. 전남친, 구남친이죠. 구남친, 내 생각하니? 현재 여자는 있니? 뭐 연락할 맘은 어떠니? 그러니까 원래 이 전남친, 구남친을 떠올리는 게 우리가 야심한 밤, 잠이 안 올 때, 혹은 막 비가 오거나 뭐 그리고 또 이렇게 연말 연시거나 등등 그런 게 포인트가 있잖아요. 감성이 잠기는 포인트. 이제 그래서 그런 어떤 주제로 이 한 번씩 이렇게 마음이 밖에 감정이 소용돌이치고 막 울컥울컥 울컥울컥 할 때, 그때 보라고 제가 이렇게 준비를 했어요. 이 타로는 좀, 예, 내가 좀 감성적일 때 보시면 더 도움되시지 않을까. 왜냐면 제가 상담을 하다 보면 이 전남친은 뭐 꼭 이렇게 정말 재회하고 싶어요 이게 아니더라도 궁금해서 곁들여서 한 번씩 물어보시는 경우가 종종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준비를 해봤죠. 앞에 제가 설명드리면서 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 카드 준비를 해봤어요. 먼저 카드를 골라볼까요? 오, 사, 삼, 이, 일. 자, 카드 선택을 다 하셨으면 이제 일 번 카드부터 제가 차례대로 여러분들께 설명드릴 거예요. 일 번 카드 골라주신 분들 그 남자를 떠올려 주세요. 두근두근 두근두근. 음, 일 번 카드를 먼저 골라주신 분들은 나나 상대나 서로에게 솔직히 말하면 막 크게 미련은 없어요. <laughs> 좀 냉정하죠? 단호하죠? 왜냐면 이 상대방은 어, 이게 뭐 나와의 희망을 가질 수 있는 상황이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. 냉정하게 현 상황을 좀 바라보고 있다라고 보이고, 이 카드는 이제 굳은 결심. 어차피 뭐 우리 안 되잖아. 끝났잖아. 어떻게 돌아갈 수 없잖아. 그럼 나는 빠르게 뭐 정리하는 수밖에 없지. 이런 결정 카드. 근데 한 번씩은 이 친구도 생각은 해요. 이게 이제 뭔가 이제 즐거운 어떤 그 시절, 과거를 떠올렸을 때 그래도 나와 아, 괜찮았는데, 이런 건 좋았는데, 저런 건 좋았는데, 뭔가 이제 이 사람 마음에선 나에게 이게 특징적인 그런 부분, 나를 떠올렸을 때 아쉬운 부분은 분명 있어요. 아, 이거는 정말 내가 두고두고 생각날 것 같아. 이런 부분, 저런 부분들은. 근데 이 데스카드, 옆에 보이는 이 카드는 어, 사실 뭐 끝을 생각하지만 새 출발을 상징하기도 해요. 과거는 끝났고 새 출발. 어, 이렇다는 건 뭐 나는 과거잖아요. 그러니까 이 사람이 좀 나를 그래도 잊고 새롭게 출발을 했거나 아니면 새로운 출발을 더 크게 생각하고 있는, 그렇게 좀 풀이가 돼요. 이 카드도 이, 이 사람, 이 구남친 마음에선 음, 과거는 과거고 나에겐 새로운 연애, 새로운 시작이 있을 거야. 이런 마음이기 때문에 전체적으로는 서로가, 그러니까 이 구남친뿐만 아니라 나도 그렇고 서로가 좀 이렇게 정리가 된 부분, 좀 이렇게 냉정하게 등을 돌리고 뭐 우리 각자 갈 길 가는 거지. 근데 한 번씩 떠올렸을 땐 그립기도 하고 생각도 나고, 이렇게 나와 좀 구십구 퍼센트 싱크로율은 좀 똑같아요. 솔직히 말하면. 자, 그러면 이 사람이 좀 여자 생겼나 이것까지 한 번 더 보고 설명 더 드릴게요. 음, 여자는 조금 생겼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. 하지만 신중하게 다가가려고 해요. 이 카드는 그래도 연애에서 오는 즐거움, 어떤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그런 카드고, 이 카드는 좀 이렇게 경직된 상태로 좀 지켜보는 거라 어, 뭔가 이제 즐거운 편안한 연애를 하는 것보다 시작달, 시작될랑말랑하는 그 썸인데 좀 상대가 어렵나 봐요. 막 이리저리 눈치 보고 어, 좋은데도 좀 어려운 이런 연애를 하고 있어요. 중심을 잘 잡으려고 하네요. 실수하지 않으려고. 어, 나는 연애 시작을 굉장히 좀 이렇게 어, 신중하게 하고 싶어. 이 마음. 하지만 지금 마음은 또 이제 급해요. 이중적인 마음인데 신중하게 생각은 해야 돼 하면서도 좀 급하게 어, 새롭게 좀 연애를 하고 싶은 그런 갈급함도 이 스월드 카드에선 같이 보이고 있습니다. 어, 좀 그렇긴 한, 합니다. 대체로 어, 이게 나도 그렇지만 이 사람도 두 분 다 좀 제가 보기에는 서로가 새 출발을 더 강하게 생각하지 않을까 싶어요. 근데 이제 이 사람도 내 생각을 그러면 언제 많이 하냐, 그리고 또 이게 많이 하기나 하냐, 이렇게 좀 물어보신다면 또 카드를 가지고 왔죠. 생각은 자주 하지는 않아요. 문득 문득. 뭔가 이제 나도 자주 하지 않는 것 같은데 이 남자도 음, 아주 막 이렇게 자주 하지는 않지만 내가 분명 강하게 생각나는 그 순간은 한 번씩은 강하게 있어요. 그러니까 나도 막 이렇게 감정이 폭발하는 것처럼 이분도 막 그렇게 그런 시점이 분명히 있는데 그 텀이 조금 조금씩 아쉽지만 좀 줄어들고 있어요. 시간이 갈수록 마음의 비중이 나보다는 새로운 어떤 연애 쪽으로 흘러가는 것도 영향이 있고, 원래 좀 이렇게 시간이 흐를수록 정리되는 거나 무뎌지는 것도 분명히 있잖아요. 그런 영향도 좀 있을 것 같고요. 음, 서로가 막 크게 나쁜 기억도 없지만 꼭 당신이어야 돼 라는 간절한 마음도 좀 덜 한 것 같아서 그냥 쏘 쿨한 그런 상태로 전체적으로는 보여지고 있습니다. 자, 이제 다음이 몇 번이죠? 그쵸, 이 번이죠? 이 번 카드 골라주신 분들 구남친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. 어떤 마음이냐? 너 어떤 마음이니? 마음 한번 보고. 어, 이 사람이 나에게, 이 구남친이 나에게 상처를 많이 줬나 봐요. 먼저 이제 특징적인 카드가 이 두 장의 카드, 가운데 두 장의 카드인데 미안하대요. 미안해. 내가 많이 상처 줬지. 많이 아팠지. 이게 있을 때 잘할 것이지. 이 구남친도 자신이 어떤 미흡했던 거나 실수라면 실수나 그런 거 등등은 지금 다 알고 있어요. 알고 있다라고 하거든요. 알고 있고, 음, 이제 그거에 대한 후회나 아쉬움이나 미안함 이런 것들을 복합적으로 다 갖고 있다고는 나와요. 근데 이 카드는 음, 죄책감이거든요. 죄책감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는 이 사람이 구남친 쪽에서 여러 가지 잘못한 부분들이 분명히 이제 있고 그거에 대한 뉘우침, 지나고 보니까 나 깨닫게 됐어. 이런 어떤 마음, 그게 어떤 후회의 형태로도 좀 있을 것 같아요. 전체적으로는 내가 없게 내가 떠난 후로 후폭풍이 좀 많이 밀려왔을 그런 마음이에요. 이 두 장의 카드는 미련을 상징해요. 특히 이 달 카드는 어, 이게 달이 크게 보이죠. 이게 추억과 미련, 그리움이거든요. 마음 한켠에는 나의 자리가 분명히 있어요. 이 구남친 마음에는. 뭐 이렇게 내가 없어 보니까 너만한 여자 없어. 이렇게 좀 생각도 드는 것도 있고, 하지만 추억에서 그치는 게 아니라 이 컵카드는 한 번의 기회가 있지 않을까라고 기다리고 있는 마음이에요.
어, 두 분이 얼마 헤어진 지 얼마만큼 됐는지는 모르겠지만 만약에 헤어진 지 얼마 안 됐다면 이 사람은 좀 기다리고 한 번의 기회가 남아있지 않을까 기다리는 마음 분명히 있고요. 헤어진 지 꽤 오래됐다면 자신은 없지만 아, 그래도 인연이라면 한 번쯤은 어떤 이런 막연한 기대감이 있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. 그러니까 나에게 마음을 이렇게 놓지는 않았어요. 근데 사실 한 장의 카드를, 카드가 더 필요할 것 같은데, 음, 한 장의 카드를 더 뽑아볼게요. 왜냐면 지금 이번 카드 고르신 분들은 좀 연애운이, 연애 사연이 좀 복잡할 것 같은데, 음, 전차 카드가 나왔네요. 어, 이 사람, 이게 전차 카드가 나오면 좀 리딩이 복잡해지는데, 이 사람 마음에서는 나와 어떤 한 번의 인연은 꼭 닿기를 희망하는 마음이 좀 계속 앞으로 한동안 후폭풍이 커지는 시점이 분명히 한 번은 더 올 거예요. 그렇다는 건 문득 이 사람에게서 연락이 올 가능성이 좀 높다는 거죠. 그러면은 구남친의 마음은 미련 뚝뚝, 어찌 보면 좀 미련 뚝뚝의 마음인데, 그러면 여자는 있을지 없을지 여자운도 한번 보고 좀 전체적인 속마음 한번 더 이제 보고 리딩 마무리할게요. 음, 여자는 우선 없어요. 여자 카드는 아니고 이 카드가 나를 바라보는 거라 우선은 나에 대한 감정 정리가 확실하게 이루어져야 여자를 만나든 아니면 뭐 당분간 솔로로 지내든 이럴 것 같아서 아직은 보이는 여자는 없고, 이게 이미지션 이 카드는 기대하고 생각한다라는 거예요. 생각이 되게 꽉 차 있는데 이 생각이 꽉 차 있는 게 아, 나 다른 여자 만날래 혹은 다른 여자 이런 생각으로 꽉 찬 게 아닌 나에 대한 기대감으로 이 리딩과 연결지어 봤을 땐 좀 그렇게 보이고, 완즈 카드 그리고 스월드 두 장의 카드 역시도 사실 나에게 오고 싶은 어떤 그런 마음을 보여주고 있어요. 아무리 봐도 이 사람 마음에선 내가 아니면 안 되는 어떤 그런 간절함이 생각보다 지금도 있는 상황이고, 그리고 내가 다가갈 수 없지만 이런 어떤 미안함 이런저런 이유로 다가갈 순 없지만 한 번은 인연이 닿기를 소망하고 있는 마음이에요. 그러니까 어떤 새로운 여자로 나를 잊을 수 없는 마음, 조금 이제 그런 의미에서는 지금 마음의 갈증과 미련이 상당히 큰 상태로 보이고 있습니다.
음, 이 카드 역시도 어, 뜨거운 어떤 이런 심장, 뜨거운 열정, 한 번만 더 기회가 있으면 나 잘할 수 있는데, 음, 이 카드도 마찬가지예요. 기대감, 희망. 근데 이 사람이 구남친 성격상, 제가 추측되는 성격상 먼저 연락할 성격은 아니에요. 근데 이 사람만의 좀 기다리는 그 마지노선이 지금 좀 이렇게 어, 꽤 긴 편인 것 같은데 하염없이 뭐 언제까지고 기다리진 않겠죠. 모든 사람이란 게. 근데 우선 기다릴 만큼은 정말 기다려보겠다. 이거는 확실히 있습니다. 그러니까 뭔가 내가 그래도 만났을 당시엔 힘들었지만 지금의 상황은 좀 반전이 일어난 거죠. 네, 이렇게 보입니다. 자, 이제 삼 번 카드 골라주신 분들 같이 한번 만나볼게요. 삼 번 카드, 구남친의 마음을 보고 있어요. 구남친의 마음. 어, 일 카드가 두 개나 나왔네. 네. 뭔가 이 세상 혼자 사는 사람, 혼자 바쁜 사람처럼 음, 굉장히 좀 바쁘고 정신이 없어서 나를 외롭게 뒀을 가능성이 높은 사람이에요. 일밖에 모르고 또 만났을 당시나 헤어질 당시나 등등 이 사람 구남친의 사정과 상황이 굉장히 안 좋았을, 그렇게 지금 풀이가 돼요. 첫 번째 카드에서 열심히 뭔가에 몰두를 하고 있는데 그 몰두를 하고 있는 게 연애가 아닌 자기 일이에요. 그러니까 자기 일에 급급한 사람이라는 것이고, 지금도 연애고 나발이고 나는 우선 내 일에만 더 신경을 써야 돼, 이러한 마음. 두 가지의 마음에선 이 사람은 연애할 때가 아니고 연애할 사람은 지금은 아니다, 이렇게 풀이가 될 것 같아요. 근데 세 번째 카드를 보시면 세 번째 카드에서는 좀 마음의 갈등, 바람, 외롭다 이거예요. 외로운 순간들이 불쑥불쑥 들어와요. 근데 여기에는 내 생각도 포함은 돼요. 근데 뭔가 이제 나와에 대해서는 자신 있게 바라보고 있지는 않아요. 나와 다시 재회를 한다거나 나와 다시 잘 되기에는 이 사람 마음에선 조금 노. 아, 나는 잘해줄 수 없었고 앞으로도 잘할 자신은 없어. 이렇게 고수하고 있는 마음. 이 카드는 음, 뭐 그래도 뭐 자기가 만약에 조금 나중에 뭐 재회나 어떤 이런 게 아니라 도움을 줄 일이 생긴다, 나에게 그런 기회가 생기면 그런 어떤 선의의 마음은 있어요. 뭐 그런 일이 생길지 안 생길지 모르겠지만 이거는 좀 아량을 베풀거나 도움을 주거나 그런 선의의 마음을 상징을 해요.
근데 뭐 보통의 어떤 상황은 헤어진 남녀 사이가 뭐 재회가 아니면 이렇게 연결되기가 쉽지는 않겠죠. 하지만 이제 이 마음이 보인다는 건 그래도 이제 나에게 뭔가 주고 싶은 거나 선의의 마음 자체는 있다는 거죠. 네. 그러면 우리 이 사람의 여자운, 여자는 없을 것 같은데 여자 상황 간단히 보고 조금 더 속마음 보고 마무리할게요. 다가오는 여자는 있네요. 뭐 이렇게 좀 무뚝뚝하고 자기밖에 모르는 성향의 소유자 같은데 다가오는 여자는 있지만 그 여자를 거리 두고 있습니다. 딱 이렇게 거리 두고 선을 두고 있어요. 준비가 안 돼서 그런 것 같아요. 근데 이 사람을 좀 이렇게 염두에 두고 있는 여자는 있어요. 나 기다리겠어. 기다리는 여자. 여자 기운은 주변에 있는 편이에요. 머물러 있어요. 하지만 이 사람은 좀 무심하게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여자운이 뭐 전혀 없는 건 아니지만 뭐 여자가 생겼다라고 단정짓기에도 애매한 거라 이해하셨을 거라 생각하고요. 음, 나, 내 생각을 하냐라고 조금 더 물었을 때는 어, 하기는 해요. 간간히 최근에도 하고. 근데 이제 힘들었던 기억들, 서로가 마지막에 좀 투닥투닥 했던 것 같아요. 그런 어떤 기억도 있고, 또 이 썬카드는 아, 그래도 당신 덕분에 나도 참 고마운 게 많아. 고마운 마음. 이런 마음이기 때문에 아까 이 카드도 보였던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King of Cups 카드는 나중에 한번 뭔가 이제 얘기를 하거나 서로 뭐 간단한 근황을 나누거나 약간의 그런 접점은 있지 않을까? 막연한 생각은 있어요. 근데 대체로는 생각의 폭이 아주 많이 하는 그런 것 같지는 않은데 뭐 한 번씩 이제 자기 열심히 일하다가 한 번씩 좀 쉬는 그런 날이 시간이 생기면 떠올리는 정도는 있네요. 음, 좀 미지근해요. 미지근한 그런 마음이라 아주 생각을 많이 하는 것 같진 않지만 항상 머릿속에 머물러는 있어요. 나의 어떤 존재감의 임팩트가 좀 컸을 가능성이 높겠죠. 이 사람도 뭐 쉽게 나를 지울 수 있는 마음은 아닌데 전체적으로는 뭔가 이제 상황이나 어떤 심적인 여유 면에선 내 생각을 많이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은 아닌 것 같아요. 이제 사 번 카드 한번 볼게요. 사 번 카드 구남친의 속마음.
음, 두 사람은 뭔가 이게 인연인지 <laughs> 악연인지 이 사람 마음에서도 어, 막 이렇게 쌈박질을 두 사람이 좀 많이 했을 것 같기도 해요. 뭐 싸울 때는 오질하지게 싸우고 또 좋을 때는 또 좋고. 근데 이 사람 마음에선 헤어졌지만 뭔가 헤어진 것 같지 않은 운명의 끈을 느껴요. 이렇다는 건 두 사람이 헤어졌다 만났다 헤어졌다 만났다 반복하다가 지금은 좀 많이 지쳐서 뭔가 이전보다는 금방 풀 수 있는 그런 상황은 아닌 것 같은데 뭔가 운명인 것 같아. 우리는 그래도 뭔가 이렇게 쉽게 헤어질 것 같지는 않아. 인연의 끈을 느끼고 있고 마음이 좀 차분하게 생각의 정리도 하고 이렇게 나를 상당히 많이 생각을 하고 있어요. 헤어진 지 얼마 안 됐거나 아니면 음, 서로가 좀 이렇게 마음이 있는 상황에서 좀 아쉬운 어떤 그런 상황을 맞이하게 된 것 같기도 하는데 내 생각은 대체로 많이 하고 있고 자존심은 굉장히 세, 세우고 있네요. 첫 번째 마지막 두 장의 카드는 고집과 자존심을 크게 상징하고 있어요. 툭하면은 막 싸울 태세로 나를 막 이렇게 바꾸려고 해요. 근데 그게 나는 또 자존심이 상하죠. 겨루고 있는 이 카드 역시도 난 지고 싶지 않아. 당신은 좋은데 지고 싶진 않아. 내 생각에 맞아. 이렇게 지금 풀이가 돼요. 두 분은 친구처럼 투닥투닥 한 것도 참 많았을 것 같아요. 대체로는 그래도 막 끝났다 이렇게 단정 지은 마음은 아니에요. 구남, 비록 구남친이지만 내 마음은 좀 어떨지는 모르겠지만 상대방은 그렇대요. 그러면은 좀 이 사람의 여자 상황을 보고 한번 좀 속마음을 더 보고 마무리할게요. 어, 여자는 여자 친구가 생긴 건 아닌데 좀 나를 만났을 당시에도 그리고 지금도 조금 조금씩의 여자 문제는 있어요. 연락하는 여자라든지 그러니까 뭐 오는 여자를 막지 않는 우유부단함 이런 것도 정말 최악이죠. 그런 것도 포함이에요. 하지만 어떤 확실한 관계성의 여자는 아니지만 이 카드는 그래도 뭐 주변에 좀 도처에 있다, 기운은 있다 이렇게 좀 보이고 있고 자기도 뭔가 쓸데없는 자신감이 차 있어요. <laughs> 나하고도 운명의 끈이 있을 것 같은데 아, 나 어디 가면 인기 많아 이렇게 좀 재수없는 스타일, 어, 그런 것도 좀 같이 보이고 있고 나에 대해서는 그래도 한 번은 에휴 뭐 이대로 끝나겠어 설마 좀 이런 <laughs> 마음이에요. 솔직히 말하면 나에게도 한 번은 다시 오고 싶지만 느리고 천천히 오고, 있, 오고 있죠. 나에게 마음을 다 놓은 건 아니지만 그래도 아직까진 고집부리고 지켜보는 것도 있고 내가 뭔가 한 번은 다시 오겠지, 한 번은 날 찾겠지 이러한 마음으로 지금 보여서 좀 자존심 세울 여유는 있다 이렇게 보이고는 있어요. 이 펜카, 펜타클 카드는 기다림이기 때문에 그래도 이제 이 고집을 세우면서도 기다리고 있어요. 나에 대한 생각, 뭐 끝이 아니라고 생각하고 있고 마음의 어떤 그런 여지 미련은 있는데 한편으로는 또 마음이 무거워요. 이렇게 싸우는 거에 많이 지쳤다 이렇게 풀이가 되는 거죠. 전체적으로 이렇게 나도 그럴 것 같고 이 사람도 그럴 것 같고 서로가 우리 끝난 것 같지는 않아 이 느낌은 좀 강하게 받으시는 것 같아요. 두 장 카드를 더 봤는데 음, 네, 그러네요. 서로가 그래도 자꾸 생각이 나요. 나도 생각이 많이 나는 만큼 이 사람도 분명 내 생각이 많이 난다. 이렇게 양쪽 카드에서 두 장 다 보이고 있습니다. 이게 구남친으로 주제로 이게 보셨지만 이 사 번 카드 같은 경우는 구남친보다는 아직은 좀 현재 진행형에 있을 가능성, 그러니까 서로 잠깐 아, 아예 몰라 헤어져 이랬지만 완전히 이렇게 속 시원한 이별을 맞이한 상황은 아닌 듯한 그런 느낌이에요. 근데 전체적으로 제 생각을 조금 더 덧붙이자면 내가 여기에서 단호하게 나가면 막 끝까지 매달릴 남자는 아닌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내가 정말 매정하게 대하면 이 사람도 뭔가 이제 혼란스럽지만 마음 정리를 할 가능성, 거기에 근거는 이 자존심 카드가 나왔기 때문이죠. 아휴, 정말 벌써 이렇게 삼십 분 가까이 다 돼가네요. 상담 한번 하면은 이렇게 시간이 흘러가는 것 같아요. 자, 오늘 이 시간 이렇게 마무리해 보고요. 오렌지 타로와 함께 타로 상담 시간 이렇게 유익하게 보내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